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김태리 SF 판타지 영화 외계 플러스인 출연이란 제목의 영국 연예 매체 NME 기사를 살펴보고 오늘 이 영화가 국내 개봉했는데 이 영화를 관람한 국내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녀는 감정적이지만 자신을 통제할 줄 아는 매우 현명하고 똑똑한 소녀입니다. 라고 그녀의 캐릭터를 김태리가 말합니다. 배우 김태리가 영화 외계 플러스인 출연 소감을 밝혔습니다. 25, 21 여배우는 시내21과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새 영화 외계 플러스인의 이한 역을 맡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2부작으로 제작된 이 영화는 탈출한 외계인 포로를 잡기 위한 괴기한 추격전 속에서 고려와 현재의 한국 사이의 시간 포털이 열린 후 일어나는 사건을 자세히 따라갑니다. 이한은 번개를 쏘는 능력을 가진 고려시대 여성으로 영화 속에서 신비한 칼을 찾기 위한 여정에 나섭니다. 그녀는 친절하고 정직하며 독립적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감정적이지만 자신을 통제할 줄 아는 매우 현명하고 똑똑한 소녀입니다. 희생을 진정한 정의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그녀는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야 하는 정말 존경할 만한 사람입니다라고 김태리는 말을 이어갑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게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그녀의 행동은 정의롭고 의롭다고 볼 수 있습니다라고 김태리는 말합니다. 김태리는 더 유연하게 영화에서 그녀의 역할에 접근하는 것을 공유했습니다. 감독님에게 어젯밤에 생각했는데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라고 물으면 그러면 잠깐 생각해 볼게라고 하고 곰곰이 생각해 본 후 의견을 말해달라고 말하십니다. 이어 그 과정을 통해 새로운 장면이 탄생합니다. 이만큼 감독님과의 의견을 나누고 소통할 수 있는 작품은 없었던 것 같다고 말합니다. 외계 플러스인 1부는 7월 20일 한국 영화관을 강타할 예정입니다. 이 영화는 영화 암살과 도둑들로 알려진 최동훈 감독이 각본과 감독을 맡았습니다. 다음은 외계 플러스인을 관람한 국내 시청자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영화라는 조건으로 정상 참작은 해줄 수 있을 듯 애매하다. 적당히 볼만했습니다. 내용에 대한 개연성이나 스토리의 완성도는 아직 2부가 남았기 때문에 평가하기 어렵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이 정도의 SF 영화가 나왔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념비적이라고 생각됨. 또한 캐스팅이 미쳤더만요. CG 비용과 캐스팅 비용 후덜덜. 류준열이 완전한 무륵화. 벌써부터 2부 보고 싶다. 좀 당황스럽네요. 화려하고 산만하고 볼 건 없고 이제 배우들만 믿고 보는 영화의 시대는 끝난 것 같습니다.
정말 재미있고 한국에 이런 영화가 시작되었다는 게 너무 감동입니다. 배우들 연기가 정말 완벽 그 자체인데 그에 대해 스토리나 영상미도 좋으니 몰입도가 정말 최강입니다. 빨리 2부 보고 싶어요. CG 멋짐, 김우빈 멋짐, 하지만 2부 안 볼 거예요. 너무 재미없다. 호불호가 왜 갈리는지도 모르겠음. CG도 거슬림 없고 연기도 잘하고 신박함, 강추. 기대 이상으로 잘 봤어요. 그리고 good. 일단 재밌음, 2부 기다려짐. 더 이상 필요한가? 불편러가 아니라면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 100억짜리 똥을 본 기분입니다. CG는 정말 좋은데 그것 빼고 다 처참하네요. 자다가 중간에 화내서 욕 나온 영화는 정말 오랜만입니다. 4D를 봤는데 우리간 계속 웃음 터지고 간만에 재밌게 영화 봤어요. 근데 왜 To be continue 2023 뒷이야기 궁금한데 류준열 능글맞게 연기 잘하고 놀랍고 고려시대 부분 다 재미있네요. 현대는 CG가 너무 좋았어요. 와, 진짜 너무 재밌어요. 미쳤다. 알 수 없는 이야기 구조와 액션의 조화 이해 못하면. CG에 놀랐다. 정말. 우빈 보고 아이언맨 떠오른 1인. 토르 보지 말고 이거 보세요. 개인적으로 재미있게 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볼만하다. 망작까지는 아니다. 그러나 너무 실험적이라고나 할까. 어느 정도 타협하며 전개를 깔끔하게 했어야 하지 않을까. 다소 전개가 정신없다. 액션은 볼만하다. 내년 2편은 그냥 봐야지 이 정도. 처음엔 불친절하다 싶다가 후반부 몰입감이 좋고 2부는 훨씬 기대됨. 감독님, 그냥 애니메이션으로 가시죠. 제작비가 너무 아까운데요. 그저 화려한 배우들만 떡칠할 거면. CG 자체의 이질감은 없습니다. 다만 영화 자체의 조잡함이 보이고 현대 시점의 장면이 유치합니다. 지루한 면도 있지만 중간중간 재밌는 장면도 많음. 뭔 내용인지 모르겠다가도 후반쯤 보면 이해가고. 근데 가장 큰 단점은 발음이 살짝 뭉개져 대사가 잘 안 들렸어요. 내 귀가 이상한 건가? 최근 마블 영화보단 100배 재밌네요. 스토리도 흥미진진하지만 한국 영화에선 볼 수 없던 엄청난 스케일과 신선한 시도들이 좋았어요. 아주 가끔 몰입이 안 되는 연기들이 있어서 10점 만점에서 1점 깎았어요. 그 외에는 다 좋았어요. 전우치 대사 패러디한 것도 웃겼어요. 전우치 하이호환과 임랑이 만난 영화. 처음에는 이거 맞나 싶고 큰일 났다 싶다가 점점 좋아짐. 본인 돈은 잘 챙깁시다. 다시 생각해볼 시간은 많습니다.
연기도 스토리도 CG도 모두 입맞고 봤습니다. 스케일에 압도당하는 영화. 이게 한국 SF라니. 액션, 외계+인, 고려, 현재 모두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올해 극장에서 본 영화 중에 제일 재밌었어요. 얼른 2부 보고 싶다. 이도저도 아닌 느낌, 스토리도 중구난방. 오락영화치고 집중력을 필요로 하지만 재밌음. 아이언맨, 블랙 위도우, 에반게리온. 일부가 2부로 가는 징검다리 역할을 한 것에 그친 것이 아쉽다. 수많은 캐릭터와 각종 설정을 설명하는데 분량 대부분을 할애하고 정작 캐릭터 간의 연관성이 밝혀지는 부분은 후반부 일부에 그쳤다는 것. 처음엔 굉장히 산만하고 이해가 안 되는데 마지막에 모든 게 짜맞춰지니 깊게 생각 없이 봐도 됨. 액션씬들 많고 공들인 게 티남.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국내 기자들이나 평론가들도 뭔가 평론하기 애매한 모양입니다. 대부분 호불호라는 단어를 제목에 붙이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보지 못해서 이 댓글 반응을 보니 더욱 궁금해집니다. 한 가지, 호불호가 심할수록 그 영화는 더 궁금해서 관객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고 싶기에 관람객이 더 늘 수도 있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